네, 삼십칠 번입니다. 고삼 문제고요. 순서 찾기 문제죠. 네. <clears throat> One common strategy in use. 자, 한 흔한 전략이자 사용법. of passive misdirection. 수동적 어, direction은 어떤 지시죠. 방향성이죠. 그죠? Passive misdirection이니까 수동적인 오 방향성. 어, 요런 얘기고요. 그게 뭔지는 잘 모르겠죠. 그럼 이거 체크하세요. 그래서 passive misdirection이라고 받아들이면 됩니다. 이 키워드를 그냥 받아들이세요. 기호처럼 동그라미, 별, 세모 이런 식으로 받아들이는 거예요. 아- 아시죠? In the digital world, 디지털 world에서 passive misdirection의 한 흔한 전략과 사용 방법은 어, comes through the use of repetition. 반복의 사용을 통해 온다. 어, 반복의 사용, 반복의 사용, 반복. Passive misdirection 어떻게 쓰냐? 디지털 world에서 어떻게 쓰냐? 반복을 통해 쓴다. 그러면 또 벌써 딱 뭐, 뭐가 어떻게 되는 건지 얘기 들어보고 싶죠? 자, 어디로 갈까요? 자, 일단 B, C 중에 찾아보시고, 그 다음에 없, 어, 정 모르겠으면 A로 가는 거예요. 어, 그게 좀 효율적입니다. 왜냐면 A가 하나밖에 없으니까, 그죠? The website is designed to focus. 자, the website 왜 나오죠? 왜 나오죠? 웹사이트 나올 이유가 없죠. C로 갑니다. This digital misdirection 이거죠. 그냥 디지털 misdirection 그대로 받아갖고 오니까 그냥 이들 this 이런 디지털 misdirection strategy는 relies on the fact that 이런 사실에 의존을 합니다. 온라인 유저들이, 근데 어떤 온라인 유저? Utilizing web browsers to visit website, 웹사이트에 접속하기 위해 웹 브라우저, 브라우저를 사용하고 있는 온라인 유저들이 have quickly learned that 알아차릴 거예요. 곧장 알아차릴 거예요. The most basic ubiquitous navigational action is 가장 기본적인 ubiquitous 어디에나 적용되는 어느 곳에나 적용되는 게 ubiquitous예요. 어디에나 적용되는 딱 한 가지 가장 기본적인 navigational action 길 찾기 행동은 is 길찾기 내비게이션 길 찾는 거잖아요. 그죠? 야, 이거 외울 것도 없다. 그죠? Navigational action is to click on a link or button presented to them on a website. 웹사이트에서 제공되어진 링크 버튼이나 버튼, 링크나 버튼을 click on 하는 게 가장 어디에서나 기본적인 ubiquitous 방법이라는 걸 빨리 알아차릴 것이라는 그런 사실에 기반을 두는 겁니다. This digital misdirection strategy는요. 어, 그러면 그게 뭐예요? Passive misdirection이 대체 뭐길래 이런 말을 할까? 좀 더 설명을 해줘야 되겠죠. 구체적인요. 자, 어디로 갈까요? 그러면 어, 요, 요, 요 얘기를 한 다음에는 지금 this action is repeated over the, the website is designed to 어디로 갈까요? 둘 다 맞을 것 같긴 한데 여기 click on 하는 액션이라는 요 말이 여기에 주어였죠. 여기 초점이었죠. 그러니까 A의 this action이 좀 맞을 것 같죠. 그죠?
여기 봐봐, 봐봐. 여기에서 C의 이 부분에서 this digital misdirection strategy를 사용하는 건 사람, 사람들이 user들이 이럴 거라는 걸 알기 때문에 적용된다라고 해놓고 여기 뒷부분으로 이제 이쪽으로, 그러니까 이거를 여기를 해석을 하고 여기로 해석하면 초점이 여기 실려서 안 돼요. 여기서 끊고 가는 겁니다. 이렇게 끊고 이 사람들은 어떻게 할 거냐면 가장 길 찾기 그 웹사이트에서 길을 찾는 최, 어, 가장 기본적인 유비쿼터스 어디에나 적용되는 방법은 링크나 버튼을 클릭하는 거다라는 액션 설명이 나오고 일로 가겠죠. 아무래도 아무래도 그죠? 이 행동을 repeated over and over 반복됩니다. 계속 반복돼요. To navigate their web browsers to the desired web page or action. 얘네들의 이 웹브라우저가 자기네들이 원하는 웹페이지나 웹 액션으로 길 찾는 걸 도와주기 위해서 반복되고 반복됩니다. 이 행동을 until 이때까지요. It becomes an almost immediate reflexive action. 이게 거의 즉각적인 반사적인 행동이 될 때까지 그렇게 됩니다. 그럴 지경이 되어버려요. 반사적 행동이 되어버려요. 이쪽으로 실리는 거죠. 이게 반복되고 반복돼서 자기 페이지나 액션을 가다 보면 결국은 반사적 행동이 된다. 이런 얘기입니다. 어, 여기 먼저 이렇게 해석해서 일로 가지 마, 마세요. 반, 절대로. 어, 그러면 여기 무게가 실리는 게 못 느껴져요. 안 느껴져요. 자, 일로 자 반사적 행동이 됩니다. Malicious online actors take advantage of this behavior. 자, 사악한, 사악한 온라인 행위자들은 malicious, mali 앞에 붙으면 좀 뭔가 mali가 붙으면 조금 이제 못됐다는 뜻이 보통 이제 어, 들어갑니다. 어, 그 malicious도 그런 뜻이에요. 좋은 건 아니고 뭔가 이게 영악한 거죠. 뭐, 그러니까 뭐 지금 보면 뭐 엄청 뭐 살인을 저지른다든가 하는 식의 악한 건 아닌 것 같고, 그죠? 저 영악한 못된 온라인 actor들은 이 행동을 이용합니다. 지금 앞에서 설명한 반복적으로 해서 반사적인 행동이 된 클릭하게 되는 이 행동을 이용해서 to distract the user from the distract somebody, distract somebody from something, 얘를 여기로부터 산만하게 만든다. 얘를 여기로 여기에 집중하지 않게 만든다. From carefully examining the details of the web page that might tip off the user that uh, there is something amiss about the website. 자, 이 사람들은 user로부터 user가 이걸 못하게 만드는 거죠. 그러니까 distract the user from carefully examining. 저기는 여기는 지금 명사가 나오지 않고 동명사가 나, 나왔기 때문에 user의 행동인 거예요. 지금 user의 행동, user가 이러지 못하게 한다라고 해석하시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distract somebody from doing something 이렇게 된 거네요. 그죠? 자, carefully examining the details of the web page. 자, user가 웹페이지의 디테일을 Carefully하게 examine, 점검해 볼 수 없게 합니다. 그럴 수 있게 그걸 막아섭니다. That might tip off the user that there is something amiss about the website. 이 웹사이트에는 뭔가 뭔가 amiss한 것이 있다. 자, 빠진 것이 있다. 요, 요, 요 단어는 주지를 않았네요. 이것도 그러면 암기를 해주세요. Something amiss about the website. 이 웹사이트에는 뭔가 잘못된 부분이 있다. 이런 거를 어, 알아주, 알아차릴 수 있는, 알아차릴 수 있도록 하는 그런 carefully examining 하지를 못하게 만듭니다. 그러니까 못하게 만드니까 이걸 하, 뒤에 있는 that 다음에 하는 거는 한다는 거예요, 못한다는 거예요? 못한다는 거예요. 음, 그래서 음, 뭐 요거를 어, 알려줄 수가 없게 되는 거죠. 이 tip off the user, 자, 주어 that, that은 앞에 uh, carefully examining the details of the web page 하는 거예요. 요걸 하면 that might tip off the user, user에게 팁을 알려줄 수 있는 tip off, 팁을 줘버린다 이런 얘기죠. 알려준다 이렇게 하면 돼요. 알려줘요. That 여기에는 웹사이트에는 좀가 좀 뭔가 잘못된 부분이 있어. 약간 나를 속이는 부분이 있어. 요렇게 어, 해주는 어, 알려주는 그런 거를 탁 막아버리는 거예요. 자, the website is designed to focus the user's attention on the action the malicious actor wants them to take. 자, the website is designed to focus the user's actions on the action the malicious actor wants them to take. 이렇게. 이 웹사이트는 말이죠. 사실은 설계가 되어 있는 거예요. 이 유저의 집중력이, 유저의 관심이 on the action. 그 malicious actor가, 그 못된 actor가, 못된 행위자가 그들이 취했으면, 이 그들은 유저예요. 유저가 취했으면 하고 생각하는 행동에 집중하게 설계되어 있을지도 몰라요. 이거 문장 구조가 굉장히 복잡하게 되어 있죠. 생각보다 복잡하게 되어 있는데 우리가 항상 얘기하는 거 놓치지 않고 생각하면은 요거 충분히 아실 수 있을 거예요. 어, 뭐 별, 절, 뭐 대명사는 찾는다 이런 거를 총체적으로 빠르게 한다면 지금 여기에 해석은 어렵지 않으실 겁니다. 자, 예를 들자면 click link, 링크를 한다든가 하는 것처럼 malicious가 malicious actor가 원하는 대로 유저가 행동하도록 웹, 웹사이트 자체가 설계가 되어 있어요. And to draw their attention away from any detail that, 그들을 이런 디테일을 못 만나도록, 이런 디테일에 관심을 못 갖도록 합니다. That might suggest to the user that, 유저에게 가르쳐 줄지도 모르는, 암시할지도 모르는, 유저에게 tip off 할지도 모르는, 그죠? 암시할지도 모르는, 뭐라고 암시해줘요? 여기 뒤에 있는 얘기죠. 예. 이 웹사이트에 뭔가 잘못된 점이 있어. 이렇게 말했던 거랑 똑같은 얘기 하겠죠? The website is not what it appears to be on the surface. The website is not what it appears to be on the surface. 이 웹사이트는 그 표면에 보여지는 것과는 다른 거야. 표면상 보여지는 것과는 다른 거야. 널 속이는 거야. Something amiss한 게 있어. 약간 잘못된 게 있어. 약간 이상한 부분이 있어. 설계된 부분이 있어. 널 속이는 부분이 있어. 요거를 알지 못하게 한다는 얘기죠.
자, 그럼 이 B라는 얘기는 A의 이 얘기들을 받아서 얘기하지 않으면 어, 할 수조차 없는 얘기가 되죠. 그래서 노골적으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A와 B는. 그죠? 그래서 A와 B를 찾아주셔야 되고요. A와 B가 연결된 게 심지어 사 번밖에 없네요. <laughs> 그죠? C, A, B가 정답이 되는 겁니다. 자, C가 처음인 것도 우리는 아까 디지털 misdirection strategy 이걸 통해 알았죠? 그럼 passive misdirection이 뭔가 아까 전에 맨 처음에 이게 잘 몰라, 모르면 그냥 기호로 받아들이라고 하고 왔는데 이제 뭔지 정확히 알게 됐죠. Passive misdirection. 자기도 모르게 수동적으로 잘못된 방향으로 이끌어지는 것. 이게 passive misdirection이죠. 그러니까 행동이 어, 웹사이트에 갔는데 나 웹사이트에서 원래 이거 하려고 갔는데 다른 거 클릭해가지고 <laughs> 왠지 다른 행동을 하게끔 유도된 행동을 하게 되는 거, 자기도 모르게. 그게 passive, passive misdirection이고요. 이건 반복 작업을 통해서 이루어진다는 거를 보여준 거죠. 반복 작업을 통해 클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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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도하면서 이상한 쪽으로 끌고 가게 되어 있는 거죠. Something amiss한 거고요. 그거는 속에 뒤에 숨어 있는 건 malicious 어, 그런 악의가 숨어져 있는 겁니다. 그래서 어, 이런 게 포함이 되고요. 자, 어법적인 부분은 제가 다 말씀을 드린 것 같습니다. 어, 어떤 뭐 뒤에서 꾸며주는 얘기나 이런 거 순, 순식간에 지나갔는데 문장 구조 분석을 여러분들이 각각 해보시고 문장 구조를 잘 모르겠다 하는 게 없, 그, 없으면 모르겠는 게 없으면 괜찮은 겁니다. 넘어가시면 되고요. 그다음에 어, 어, 어휘적으로 여기서 좀 건질 만한 단어들을 조금 다시 보자면 passive 수동적인, misdirection 잘못 방향 지어지는 것, repetition 반복, 그다음에 어, navigate 길 찾는다, desired 원하는, 그다음에 malicious 사악한, 악한, reflexive 반, 어, 반사적인, 어, 그다음에 어, 없죠? 그죠? 뭐 없죠? 어, ubiquitous 어디에나 적용되는, 여기저기에 다 있는 이런 뜻입니다. 굉장히 뜻이 뭐 이상하죠? <clears throat> 이상하다고 느껴질 텐데 어 그렇습니다. 하여튼 ubiquitous, ubiquitous 할 때 quit가 뭐 균등하다는 거예요. 근데 ubi는 하나라는 뜻이에요. Uni처럼 단일하다는 거라서 어디에나 동일하게 여기저기서 다 똑같이 된다는 얘기예요. 음, 여기에서도 되고 저기서도 할 수 있고 막 어디서나 할 수 있다. 그 공간과 시간을 넘어서서 어, 한다는 동시 존재가 가능하고 뭐 이런 거 할 때 한때 쓰는 말입니다. 그 응용에 따라서 굉장히 다양하게 쓸 수 있는 단어입니다. Ubiquitous, ubiquitous. 자, 요것도 하나 아, 배워놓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요, 요 지문에서 많이 건져 가시는 겁니다. 네, 시청 감사드립니다.